간단하게 만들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밀소바를 만들어 보자. 끓는 물에 적당량의 메밀면을 넣고 5분간 삶을 거야. 나는 먹는 양이 많아서 500원 동전 크기보다 더 많이 넣었어. 찌유는 시판용으로 4배 농축된 걸 샀어. 찌유 하나당 물 넷으로 물이 4배 많이 들어가면 간이 딱 맞더라고. 찌유 100ml, 물 370ml를 넣었어. 나는 얼음을 넣을 생각이라 먹으면서 싱겁지 않으려고 살짝 덜 넣었어. 5분 동안 삶은 면을 체에 받쳐 찬물로 헹궈서 준비해줘. 그래야 탱글탱글한 건 다들 알지? 그릇에 얼음을 적당량 미리 넣고 면을 그 위에 덮어줘. 그 다음에 만들어둔 육수를 가장자리에 천천히 부어서 흐트러지지 않게 해주고, 준비해둔 쪽파와 와사비를 기호에 맞게 넣고 간물을 크게 두 스푼 넣어줘. 마무리로 김가루까지 잘게 잘라서 넣어주면 간단 메밀소바 끝.